후샤. 어? 다 말랐어.
오늘은 병마용 가는 날. 텔레비전에서 보던 병마용을 직접 볼 생각하니 갑자기 웃음이 나오네요.
小心脚下台阶，请勿从车前绕行。
是我们今天全程行车时间，现在出发，晚上回到西安市区时间大约应该是在7点半到8点钟左右。有没有赶飞机赶火车的朋友？您是几点的？
我们到临潼客运站，直接到机场。
到机场几点的飞机？
10点钟。
啊？
10点，晚上10点。
10点钟。晚上10点钟左右的飞机。好的，我知道了。如果有赶飞机赶火车的，请各位您提前告诉我，到时候要提前安排您，因为有可能我们回到西安市区时间您是跟不上的，您可能要提前从景区自己提前走的。还有呢，就是各位在出发之前要干一件事情，来，大家看一下我手里拿这个东西，我手里拿着是一份合同。2013年10月1号，旅游法出台了，旅游法规定，正规的旅行社在出发之前，价值的是车费、导游服务费、景点门票全部包含在内的。还有一种是车导费用，车导费用指的只是车费和导游服务费。回去那油费不止10块钱啊，可能油费比石榴还要贵的。您可以自己带回去给您的朋友们带一点我们当地的。
각자 제공하는 이어폰을 끼고 가이드는 마이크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면 멀리 있어도 잘 들리고 가이드가 큰 소리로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예전 청도에 개인여행 갔을 때 단체인데도 이런 장비로 조용히 다니길래 신기하고 좋았어요. 이번에 갈 곳은 오늘 목적지 두 곳 중 한 곳인 임동박물관인데 예전에는 사찰이었다고 합니다. 안에 들어가니까 문화재 보호한다고 사진도 못 찍게 하고 종교를 존중해주세요 라고 써져 있어요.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짓밟던 녀석들이 법명까지는 저한테 저렇게 나오다니 헛웃음이 나오네요. 너희들이 불교를 알면 얼마나 한다고.
이 박물관의 볼거리는 딱 두 가지. 교과서에만 보던 당삼채를 직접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좀 큰데요. 병마용에서 꺼낸 말을 아주 가까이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사진을 못 찍어 안타까운데 진나라 당시 돌 쪼는 기술이 후대보다 투박하여 말갈기 부분이 털 느낌이 살지 않고 직선으로 뭉뚱그려져 있는 것이 꼭 고대 로마나 그리스 느낌 납니다. 그래서 병마용 양식이 서양과 굉장히 닮아있다라는 말이 나오나 봐요.
就走了就去吃饭了啊！从这里到用餐的地方，估计也就是大约5分钟左右的时间。来听导游讲，来听导游讲，我把用餐情况给大家介绍一下吧。
310的，嘛意思？当我演的那
来听导游讲，把用餐情况给大家介绍一下。大家以前出来旅游的时候用餐，几个人桌不好吃，而且比较贵，不干净，不卫生。从2013年10月1号。大家把您的东西收拾一下，我们准备下车了。
哎，没得没得。
什么可以放这吗？
식사는 자율배식으로 양과 품질은 참 괜찮았어요. 또 이런데 술 빠지면 안 되지. 배달민족의 기계를 펼쳐주고자 석류주를 질렀어요. 이걸로 저희 전재산 탕진! 아, 빨리 체크카드 찾아야 하는데. 입구에서 병마용 가는 데까지 걸어갈 수도 있지만 전기차를 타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저는 전기차를 타고 가기로 했어요. 전동차 매표소라고 저기 써있죠? 그래서 입장권을 사고 안에서 전기차표를 또 사야 해요. 여행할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착하면 현지 박물관 가이드가 우리를 맞아줍니다. 이제부터 이 아저씨 따라다니면서 설명을 듣게 돼요. 병마용은 전시실 하나, 세 개의 갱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에 갈 곳은 제1갱도.
여기가 책에서 보던 가장 유명한 제1갱동. 별거 없다면 별거 없는 곳이고 대단하다면 대단한 곳. 지금 개방된 곳은 그 넓은 땅에서 딱 세 곳이라니 그 규모를 가늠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제2갱동은 개인적으로 크기도 어중간하고 디테일도 어중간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전문가들이야 그 가치를 이야기하겠지만 저는 그냥 관광객일 뿐인지라 잘 모르겠어요. 여기 제3갱동은 작지만 디테일이 대단했습니다.
이제 병마용에서 나왔습니다. 나와서 아유 씨, 똥땡이 또 출출하고 난리야. 아, 양꼬치 먹고 싶다. 한국에서 비싸서 못 먹는 양꼬치. 이야, 이건 내가 인터넷에서 한국에서 살려고 그렇게 찾았는데 어렵게 산 잔이네. 뜨끈한 옥수수 수프를 하나 먹고 싶은데 맥도날드에도 안 팔고 그렇네요. 그래서 실망하고 있는데 저기 또 뭐 노점이 있어요. 노점가. 추운 날에는 들어가면 아따, 백비둘기 삼형제 딱 있네. 백비둘기, 진나라 백비둘기. 근데 뭘 먹다 그렇게 흘렸는지 가슴팍이 새까맣네. 이렇게 추운 날은 떠끈떠끈한 옥시기탕을 한번 먹어줘야 되는데 배는 크게 안 고파가지고 간단하게 옥시기탕 한 컵을 주문해서 먹어야겠어요. 나 오늘 알리페이 내가 등록했다. 이게 땡인 거지? 옥미음이라고 돼 있네. 옥미음. 옥수수국인가? 이거를 마셔야겠다. 아, 추워가지고. 이거 玉米饮.
玉米叶，还有呢？
一杯。哎，那个就可以。
给了玉米叶。
12块吧。
몸 깊숙이 앉기보다는 문간에 앉아야 찬바람 싹 들어오고 그럴 때 한 잔 딱 마시고 대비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벌써 해가 졌군요. 다시 서안 시내로 돌아왔습니다. 성벽을 보니 집에 온 것처럼 반갑네요.
식당 갈 땐 손님이 한 절반 정도 차 있는 집. 많이 차 있으면 외국 사람은 뒷전이 된다고. 그리고 구멍가게 사람이 많은 맛집인데 솔직히 뭐 제가 무슨 맛집, 제가 무슨 맛을 알겠어요. 그리고 중국 사람한테 맛집이라도 나한테는 아닐 수 있으니까. 그리고 메뉴가 저런 식으로 그림돼 있는지. 그리고 술 파는 곳. 저희는 술 안 팔게 생겼어요. 사람마다 생각은 다르겠죠. 이렇게 추운 날은 술을 안 먹으면 밥 먹을 이유가 없어요. 차라리 굶고 말지. 그리고 또 나 좋아해. 여러분, 이게 참고로 탕수육이에요. 탕수육이 괜찮아요. 제가 한국 사람들 중국 오면 항상 이거를 시킵니다. 고추랑 돼지고기랑 볶은 거 이런 거 괜찮아요. 이게 실패 확률이 없습니다. 겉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중국인은 워낙 요리하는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에 빨갛다고 또 다 매운 게 아니에요. 빨가가지고 시켰더니 토마토 맛 나고 막 그러면 사람들이 잘못 시킨 건 생각 안 하고 요리만 욕하거든요. 요거 시켰어요. 요거. 일단 이 글자 들어가고 맵다는 뜻이거든요. 랄자가 들어가면 닭고기를 깍둑 썰기 해가지고 고추하고 볶은 건, 아 이거 맛이 이런 무슨 <clears throat> 오징어 같이 생겼다 해가지고 해산물 무슨 볶음인가 했는데 한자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내장이나 그럴 확률이 높아요. 요거 한국 사람들 좋아합니다. 닭고기 깍둑 썰기해서 볶은 거. 이것도 괜찮아요. 이게 그 쌉쌀한 그 맛 나는 건데 여럿이 있으면 저거 하나 사이드로 시키면 좋은데 이런 거 괜히 시키지 마세요. 아, 모르겠어요. 돼지 귀인데 머릿고기하고 맛이 비슷하려나? 모르겠어요. 이게 딱 보니까 맛 어떨 것 같아요? 무슨 곰국 같죠? 근데 신맛이 날 거예요. 경험상 신맛이 났어요. 신맛 나는 갈비탕. 그래서 감자나 뭐 두부 껍데기, 오뎅 아니에요. 두부 껍데기, 새우 이런 것도 먹어도 좋아요. 해산물은 전 세계적으로 맛이 비슷해요. 왜냐하면 해산물의 핵심은 신선함이거든요. 신선함을 살리다 보면 아무래도 맛이 비슷하겠죠. 여러 가지를 먹긴 하지만 저도 인간인지라 호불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국이나 외국에서, 중국뿐 아니라 외국에서 이것저것 다 시켜봐요. 다 시켜보고 시켜봐가지고 괜찮은 것과 실패를 다 경험을 합니다. 해가지고 걸러낸 게 제 지금 추천 식단이에요. 제가 뭐 음식에 대해서 한자를 공부하고 해서가 아니고 먹어봐서 아는 겁니다. 솔직히 이름만으로, 한자만으로도 알 수 없는 음식은 엄청 많아요. 우리만 해도 그래요. 불고기가 맛이 어떤지 알 수가 없잖아요. 불고기 얼핏 들으면 뭐 삼겹살 맛, 삼겹살 같은 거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순대국밥 안에 순대국밥 국물 맛이, 순대국밥 이름만 보고는 순대국밥 국물 맛을 몰라요.
哎呀，你手都贱得很，人家叫你拿你不拿，不叫你拿你拿了一个。要不要米饭？
아, 不要。
不要米饭啊。
不要。
好的。现在可以吃，那个瘦的。
아.
啊，现在可以吃的。
중국에서 그냥 고기를 많이 먹어요. 这个汤匙，汤匙，勺子，勺子。
啊，看少啊。
就这样。
嗯，不用了，现在可以吃了，那个瘦的。
아, 그래도 내일 하루 더 있어서 다행이다. 한국 가기 싫다. 연금 복권 돼야 되는데. 돼가지고 이제 하고 싶은 공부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하면 참 좋은데. 바로 연금 얼마나 추운데.
되게 웃긴 게 일단 모르겠어요. 한국하고 중국에서는 멍멍이한테 이러면 반응이 있어요. 네, 서양 멍멍이는 못 만나봤어요. 안 가봤어요.
哦，我前天来提款机退钱，可是卡片退不了。